영국의 과학학술지 네이처의 편집장이 LK99에 대해 중립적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이처 편집장 스키퍼는 LK99가 중요한 연구이지만 앞으로 새로운 방법을 추가하는 등 여러 방법을 결합해 검증하고 과학계에서 인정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네이처는 LK99에 대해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등 부정적 내용을 다룬 기사를 연달아 실었습니다. 최근 랑가 디아스의 초전도체 논문을 철회한 것에 LK99를 끼워 넣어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프리랜서 기자 댄 가리스토는 독일 막스플랑크, 중국 과기원 등의 실험 결과를 전하면서 LK99가 실패했다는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편집장은 네이처가 연구 분야와 매거진으로 구분되며 에디터들의 평가를 존중한다고 했습니다. 즉 과학기술 연구 성과적으로 봤을 때는 더 연구하고 검증해야 한다는 입장이고 매거진 시각에서 댄 가리스토의 평가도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과학적 발견은 일직선으로 바로 이뤄지는 게 아니라 시행착오를 겪으며 돌아가기도 한다며 덧붙였습니다. 한편 LK99가 초전도체라고 선언했던 커팅엣지의 김용진 교수는 언론 제보를 연기했습니다. 당초 10월 2일 또는 3일에 실험 자료를 네이처, 사이언스, 뉴욕타임즈, CNN, KBS, YTN 등에 보내겠다고 했지만 연기했습니다. 김용진 교수는 자료를 정리해 10월 9일 또는 10일에 언론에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에 제보하면 기사가 나오면 커팅엣지 홈페이지에 게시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앞서 김용진 교수는 두 번째 LK99 샘플의 마이스너 효과와 플럭스 피닝 현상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샘플의 이름을 CES 2023으로 명명하고 상온 초전도체임을 발표했습니다. 며칠 전에 반자성 파편을 발견했고 거시적인 크기의 순수한 상온 상압 초전도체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과거 LK99 논문의 공동 저자인 김현탁 교수와 함께 연구했던 게 밝혀지기도 했습니다.